안녕하십니까. 자강사 현을스님입니다. 오늘은 법화경 제3강 3일차 수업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제3품 비유품 나오죠. 그 다음에 제4품 신해품, 그 다음에 제5품 약초유품까지 세 개의 품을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개 품의 특징은 전부 비유가 나옵니다. 비유. 비유품에는 3개 화택의 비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신해품에서는 장자, 궁자의 비유가 나오고, 약초 유품에는 약초 비유가 나옵니다. 약 3초 이목이라는 그 약초 비유가 나옵니다. 그건 좀 이따가 공부하면서 알아보기로 하고요. 먼저 비유품을 보면요. 사리불의 깨달음에 대한 것, 수기에 대한 것, 화택문의 비유에 대한 것과 일성의 진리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죠. 먼저 사리불은 수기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사리불이 아주 기뻐가지고, 사리불이 기쁜 것은 뭘까요? 깨달음을 이루겠죠. 그래서 세존께 수기를 해줄 걸 요청합니다. 사리불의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세존은 수기를 줍니다. 수기. 그래서 이구라는 땅에 화강열애로 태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세존이 수기를 줄 때는 보통 한 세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언제, 10년 후에, 1년 후에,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시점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땅이나 나라, 어느 나라에서 어느 땅에서 이걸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무슨 여래로 태어난다, 이렇게 수기해 줄 때는 그 세 가지를 이제 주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리불은 나라는 소견을 없애주는, 그렇죠. 사리불이 학무학인들의 나라는 소견을 없애줄 것을 세존께 요청을 하는데, 여기서 학무학은 뭐냐? 학은 부처님의 공부를 하는, 지금 하고 있는 사람 학이고, 무학은 우리나라에서는 공부를 안 하면 무학이다 이렇게 하는데, 불교에서는 그렇지가 않죠. 불교에서는 더 공부할 것이 없는 사람을 무학인이래요. 무학. 그죠? 학, 무학인들의 나라는 소견을 없애줄 것을 세존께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요청을 받아서 세존은 화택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자, 화택 비유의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큰 집이 있습니다. 많은 방이 있고 또 그 사이사이에 통로가 있고 아주 큰 그런 여러 시설들이 들어있는 그런 큰 집이 있는데 아주 부잣집이죠. 거기에 어린 아이와 어른들이 놀고 있습니다. 근데 불이 났습니다. 근데 어른들은 바로 위험하니까 나왔는데 아이들은 위험을 잘 모르고 계속 재밌다고 뛰어다니고 이렇게 이제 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 놀이에 빠져가지고 나오지 않으니까 방편으로 양이 끄는 수레, 사슴이 끄는 수레, 소가 끄는 수레를 앞에 문 앞에다가, 대문 앞에다가, 밖이죠, 밖에다가 배치를 해놓고 너희들이 좋아하는 이 수레를 줄 테니까 빨리 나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려야 되니까. 그래서 애들이 나중에 나와보니까 수레가 없어. 없는 대신에 뭐가 있습니까? 대백우거가 있더라 이 말이죠. 아주 큰 흰 소. 이 소는 일반 소보다 한 3배, 두세 배 이렇게 큰 소죠. 그 큰 소를 준다. 그래서 여기서 양, 사슴, 소가 끄는 수레는 양이 끄는 수레는 양거, 사슴이 끄는 수레는 녹거, 소가 끄는 수레는 우거 이렇게 되죠. 이 세 개의 수레니까 탈성자를 열 수 있겠죠. 각각 성문, 성문성, 연각성, 보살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성이죠. 삼성. 삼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수레를 넘어 그걸 안 주고 뭐를 준다? 대백우거를 준다. 이게 부처를 이야기해요. 부처. 그죠? 또 아이들은 여기서 뭐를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중생을 의미하고, 거기에 이제 어른 가운데 이제 아버지는 부처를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비유를 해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일불성에서 분별하여 방편으로 삼성을 설한다. 중생들에게는 그 근기에 맞게 삼성을 설한다. 이런 이야기죠. 화택 비유 잘 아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제 나라는 소견을 없애줄 것 가운데 그게 나오죠.
나라는 소견이 아견이죠. 아견. 아상, 중생상, 수자상, 뭐 우리 공부했죠. 금강경에서. 그런 아견은 아상, 자아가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 그릇된 견해를 우리는 나라는 소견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없애달라. 그래서 그 대답으로 화택 비유를 들어서 조금 전에 제가 설명한 대로 들어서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다음은 신해품 보도록 하죠. 신해품은 궁자 비유 또는 장자 궁자 비유, 줄여서 궁자 비유, 뭐 어떤 것도 좋습니다. 소승을 좋아하지만 일불성을 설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궁자 비유에서 조금 이따가 이제 그 내용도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읽어볼까요? 고해 중생을 구제하는 설법을 들은 수보리, 가전년, 가섭, 목건년, 그들은 늙었으므로 보리를 구하지 않았음에 대한 참회를 하고 세존의 설하신 뜻을 궁자 비유로 밝혔다. 그래놨습니다. 그죠? 즉 부자인 아버지가 가난한 아들을 깨우치기 위한 방편을 쓴 것이다. 그래서 이 내용은 그럼 뭐냐? 화택 비유 이야기하듯이 궁자 비유를 이야기하면 아주 옛날에 한 30년, 40년 전에 아버지와 아들이 길을 잃어서 서로 헤어지게 됐어요. 서로 열심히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못 찾고 세월이 흘렀는데, 아들은 완전히 상거지가 됐어요. 뭐 얻어먹고 아무데나 자고, 그죠? 아버지는 아들을 찾으러 다니면서도 열심히 일을 해서 아주 큰 대갑부가 돼서 부자가 됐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마루에서 대문 쪽으로 탁 보니까 어떤 거지가 서성거리고 있는데 자세히 멀리서 보지만 자세히 보니까 아들이야. 헤어진 지 오래되고 아주 어릴 때 헤어졌는데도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자를 시켜서, 그죠? 머슴을 시켜서, 아주 부자니까 머슴이 뭐 많이 있죠. 시켜서 저 아이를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아이 주인이 시키니까 뭐 아주 그냥 쫓아가서 잡아 올라고 쫓아갔더니 그 거지가, 그 아들이죠, 그죠? 거지가 깜짝 놀래가 도망가 버려요. 왜 그럴까요? 자기를 잡아가지고 해칠까 봐서.
그러니까 자기가 거지 생활하고 얻어먹고 하면서 그런 일을 많이 겪어봤겠죠. 깜짝깜짝 놀라는 일들을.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다시 다른 머슴을 시켜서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거지 행세를 해가지고 위장을 하는 거죠. 그죠? 머리도 엉키고 얼굴에 진흙도 바르고 옷도 좀 떨어진 옷을 입고 제일 좋지 않은 옷을 이렇게 이제 갑니다. 두 사람이 가거든요. 가가지고 데리고 오는 거예요. 잘 이야기를 해서 그걸 이제 꼬셔서 데리고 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데리고 와서 편안하게 집에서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죠. 그리고 난 뒤 나중에 아버지가 창고를 하나 맡깁니다. 그러니까 이 창고에는 금이 있고 저 창고에는 다이아몬드가 있고 또 저 창고에는 쌀이 있고, 근데 지금은 얼마만큼 있는데 또 매일 나가는 거 들어오는 것도 이제 수불이죠. 수불도 하게 하고 현재 재고가 얼마라는 걸 알게 하고 이걸 이제 가르쳤단 말이죠. 그게 이제 숙달이 되니까 나중에 그 창고를 아들에게 넘겨줘요. 이거는 너희 것이니 잘 관리하도록 하라. 이게 가업을 이어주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하는 것이 나중에 이야기하지만 교상판석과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존께서는 소승을 좋아하는 저희들에게 방편으로 소승을 설하셨는데 이 경은 일불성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라고 가섭이 게송으로 부처님의 뜻, 부처님의 이런 뜻을 펴고 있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게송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궁자 비유에서 근거해 가지고 오시의 교상판석 천태지자 대사가 궁자 비유에 근거해서 오시의 교상판석을 합니다. 하는데 먼저 교상판석이라는 것은 부처님이 일생 동안 설한 교법의 특징을 판별하고 또 분류하고 해석하는 것, 이것을 교상판석이라 그래요. 이 교상판석을 보면 첫째 화엄시가 나오죠. 화엄시, 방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자는 추격한다, 이런 뜻이거든. 그죠? 쫓아간다 이런 뜻 아닙니까? 아까 제가 설명한 이야기 그대로입니다. 처음에 주인이 잡으러 오라 하니까 쫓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화엄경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37일 동안 설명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못 알아듣겠다 그러죠. 그걸 방추로 표현을 한 거예요. 잡으러 쫓아가니까 어때요? 도망가냐. 놀래가지고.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너무 어려우니까 좀 아주 쉽게 수준을 낮춰서 암시를 12년간 하죠. 거기에 이유 해야지. 이유. 이유는 뭐냐면은 유자가 뭡니까? 깰주. 뭡니까? 뭐라 그래? 꼬신다 할까? 우리말로 꿴다, 깰주자인데 꼬신다. 쉽게 말하면 꼬신다고 뭐 제가 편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가서 꼬신다 이 말이거든. 아까 두 사람이 위장을 해서 거지와 똑같은 행색을 해서 갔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겁니다. 이 아들을 유인해서 데려오라고 두 사람을 보내는 거. 그 다음 이제 방등시는 역시 8년간 했는데 채신 그랬죠. 서로 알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죠? 집 안에 들어가게 해서 허물없이 드나들게 하는 거. 그죠? 그 방등시다. 그 다음에 이제 반야시, 반야시, 위지 그랬죠. 위지. 위자는 맡긴다는 것이거든. 이렇게 반야시에서는 이제 우리 창고 곳간을 맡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법화일반시 8년간 합니다. 그래서 총 21년간, 49년간 설법을 하지 않습니까? 법화일반시는 부업이야. 부자는 줄 부자거든. 업을 준다. 그 가업을 이어가게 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궁자 비유가 신해품에서 나오는데 그 궁자 비유의 내용은 제가 아까 이야기로 설명드린 것이고, 천태지자대사가 교상판석으로 하음시, 아음시, 방등시, 반야시, 법화열반시로 나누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약초유품입니다. 약초유품은 법화경의 세 번째 비유가 되는 품이죠. 비 한 번 내리지만 초목과 숲과 약초 등 다양함이 있다. 대기설법이라 하죠. 건기에 맞춰서 설법하는 거. 자, 삼천세계의 초목, 숲, 약초 등 다양함, 그죠? 대기설법을 이야기했고, 삼천세계의 초목, 숲, 약초가 각가지지만 큰 비가 흡족히 내리면 모든 성질과 모양에 따라서 각각 차별이 있다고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삼초 이목 비유입니다. 이게 약초 비유가 삼초 이목의 비유인데, 풀을 세 가지, 나무를 두 가지를 가지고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풀 중에서 작은 풀, 소초. 소초는 인천을 의미하는 거예요. 인천. 이게 육도 중생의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천 이렇게 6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인천에 해당한다. 그 다음 중초, 가운데 초죠. 가운데 초. 중간쯤 되는 풀은 성문연각을 의미한다. 그 다음 큰 풀은 소승교의 보살에 해당한다. 보살 중에서 소승교의 보살이다. 그 다음에 작은 나무는 보살은 보살인데 반야경의 보살에 해당한다. 큰 나무는 화엄경의 보살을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스님들 보면, 아, 저놈이 큰 나무구나. 아, 저놈이 큰 풀이구나. 아, 큰 풀은 대초니까 소승교의 보살이요. 대수는 화엄경의 보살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큰 나무구나, 뭐 화엄경을 공부한 보살 수준이구나, 이렇게 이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비유하면 삼천 세계의 초목과 숲과 약초가 그 위에 보십시오. 다시 또 읽습니다. 갖가지라도 큰 비가 흡족히 내리면 그 모양과 성질에 따라서 각각 차별이 있다고 보는 것, 차별이 있다고 비유하는 것. 말하자면 모든 초목들이 서로의 상중하를 알지는 못해요. 작은 초하고 큰 초하고 중간 초하고 저끼리 알지는 모르잖아. 알지는 못하는데 그게 결국은 중생을 의미하는 것이죠. 서로 상중하를 알지 못하지만 여래는 일상일미를 다 안다는 거야. 일상일미를. 그래서 부처님은 중생들의 근기에 맞게 설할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소초에 맞게 근기를 하고 중초에 맞게 그 근기에 맞게 설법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제 비가 탁 내리면 풀은 풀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크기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 물을 먹는 거예요. 물을 흡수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차별이 있을 수밖에 없다. 사람과 사람 간에도 차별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 의미를 말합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품입니다. 비유품, 신해품, 약초유품. 비유품은 화택 비유, 그죠? 신해품은 붕자 비유, 약초유품은 약초 비유, 그죠? 삼초 이목의 비유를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성불하십시오.